업력이 오래되신 데는 이렇게 예전부터 이렇게 쌓였던 유산들이 한꺼번에 바뀌는 게 아니라 점진적으로 바뀌게 되잖아요.
네.
예전부터 특히 업력이 뭐 한 이십 년 이상 되셨다라고 하면 어, 애시당초 구축할 때부터는 이제 피지컬 서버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한꺼번에 넘어갈 수가 없어서 어떤 새로운 뭔가 시스템이든 뭐 솔루션이든 들어올 때 겸사겸사 요때 갖고 가자 요런 식으로 많이 하면서 이 안에는 물리 서버도 남아 있어요.
음.
물리 서버, 가상화, 클라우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혼재가 되다가 결국엔 방향은 이제 이제 로드맵을 근거로 해서 보통은 클라우드로 바라보죠.
네. 음. 음.
왜냐, 사람 더 안 뽑아주잖아요. 저희도.
아.
예. 과거에는 어, 뭐 회사마다 좀 달랐겠지만 어, 무슨 시스템을 도입한다, 뭐 서버를 뭐 갖고 오고 뭐 솔루션 한다, 그걸로 해서 사람을 뽑죠. 이거를 관리해야 된다고 해서. 근데 요즘은 그렇게 하기가 어렵고 대신에 전문화된 아웃소싱 업체에도 좀 맡기면서 그 절충안을 좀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벤더의 자료 위주로 접하다 보니까 실상을 잘 모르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그들은 맨날 스위치 뭐 이런 게 뭐 엔트리 스위치래요. 텐 지 막 이런 거예요. 백 메가?
네트워킹 스위치를 텐 지로 쓰신 데는 아마 <laughs> 예.
충분한가? 그러니까 근데 벤더들은 맨날 그렇게 뭐 텐 지에 뭐 무슨 스토리지 붙이는 거 뭐 이십 지, 사십 지 막 이렇게 간다고 막.
예, 뭐 말은 다 붙일 수 있죠.
네.
예.
근데 실제 그렇게 쓰나? 그게 되게 궁금했어요.
이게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직 멀었잖아요, 이게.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왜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비싸서 여전히? 그런 장비가?
가성비를 찾는, 그러니까 저희는 현업에서 이, 한정된 예산으로 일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잖아요.
네. 음.
근데 그 벤더사에서 얘기하는 거는 당연히 지금 기술적으로 가능한 얘기를 하고 자기네가 저거를 팔아야 되니까 당연히 그렇게 소위 말해서 광을 팔겠죠.
음. 네, 네. 네.
근데 저희는 그 예산 갖고 해야 되는데 예산을 예를 들어서 뭐 십억을 받았다 칠게요. 그거 다 회선비에다 넣을 거예요?
음. 안 되지.
안 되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그러면 맞는 거를 찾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나도 당연한 시장 논리인 거죠.
어... 현재 네트워크의 흐름상 크게 이 정도 수치로도 부족하지는 않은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판단하는 게 관리자의 몫이죠.
아.
이런 이제 네트워크 관련해 가지고 회선 비용에 대한 그리고 운영 비용에 대한 부분을 무시를 못하기 때문에 이런 거를 계산을 하는 로직을 나름대로 본인이 갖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뭐 이걸 예산을 컨펌해주는 내지는 뭐 재경부까지 얘기할 것도 없고 자기 부서장이 있으면 부서장이 예산 얘기할 때만 해도 이거 왜 이렇게 잡았냐 라고 하면 근거가 있어야 되거든요.
아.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뭐 이, 요즘 지금 원래 에스에이피 들어오면서 배치 사이즈 이만큼 늘었고 이거 지금 bandwidth에서 이만큼 하면은 요거 우리 장사하기 전까지 아홉 시 전까지 끝나야 되는데 그때까지 돌고 이것 때문에 operation 안 돌면은 다 셧다운되고 이거 위험하다.
어. 음. 큰일 나지.
그러니까 증설해야 된다. 자기만의 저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말하고 싶은 건 그거거든요.
아.
야, 그 윗분이 되게 좋아하시겠다.
아니, 별로 안 좋아.
아, 그래요?
네. <laughs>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 다 비슷한 경험이 있으실 것 같은데 이제 여러 번 이제 소위 말해서 벤치를 먹으면서 예, 몸으로 좀 느낀 것 같아요.
승인, 승인 되게 잘해주실 것 같은데요? 아, 터득하셨구나. 저 또 궁금한 거 있는데 네트워크 장비들 되게 많잖아요.
네네. 네.
이런 장비들을 공급한 업체들이 몇 개나 되세요? 소수의 업체가 이런 것들을 다 통합으로 공급을 한 건지, 분야마다 다 개별적인 업체들이 다 들어와서 공급한 건지, 그래서 유지보수 업체들이 많은가?
아, 예.
적은가? 그런 게 좀 궁금해요. 이런 규모의 인프라면은.
아, 예. 저희도 뭐 말씀하신 것처럼 예전에 이제 좀 법인이 막 쪼개져 있고 막 이런 경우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뭐, 뭐 엘투 스위치는 어디서 사고, 뭐 엘쓰리급 라우터나 아니면 뭐 브이피엔 장비는 어디서 사고 따로따로 사고 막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하니까 알, 아시겠지만 네트워크 관련한 이슈, 운영하시다 보면 제일 문제 나오는 게 이슈 터지면 하나가 문제가 아니에요, 보통.
네. 음. 음. 음.
여기 예를 들어서 엘투가 문제, 뭐 L, 여기 엘쓰리 단에서 문제가 생기면 그게 엘투 단에 다 영향도 끼치고, 또 더 나아가서는 뭐 재수 없으면은 뭐 저쪽 아이디씨 쪽도 영향 끼치고 이게 여파가 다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하기로 했냐? 각각의 업체를 대표할 수 있는 피엠 업체를 찍었어요. 네.
어.
저희가 뭐 에이피 따로, 엘투 따로, 엘쓰리 따로 이렇게 하니까 뭐 관리가 너무 안 돼서 안 되겠다.
음.
이 중에서 이제 가장 핵심적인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업체를 하나 선정을 해서 그들한테 피엠 역할로 줬고, 아마 보통 많이 그렇게 하실 거예요.
네. 오.
피엠 역할을 주고 대신에 이제 무슨 이슈가 있으면 컨택 채널을 너희로 하겠다.
오.
네가, 너희가 피엠처럼 문제가 있으면 싹 다 데리고 와.
아.
왜냐? 예를 들어서 무선이 안 돼. 뭐 현업에서 어, 나 무선 인터넷 연결이 안 되는데요.
음. 음.
그럼 뒷단, 근데 그 윗단에는 뭐, 뭐 낙장비도 있을, 네트워크, 네트워크 저기 접근 제어 솔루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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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그거를 관리자가 하나씩 하나씩 연결을 하면 연락을 하다가 지쳐요.
음, 그렇죠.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저희가 하나를 찍었고 그 업체에서 총괄 관리를 하는 식으로 저희가 운영을 하는 쪽으로 바꿨죠.
그렇게 보-, 관리 포인트가 되게 많아서 그런 관리 포인트를 하나로 통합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요즘 벤더들이 많이 얘기하잖아요.
네.
그러면서 그들은 자기네들의 통합관리 솔루션을 사용해라라고 많이 그 제안을 하는데, 지금 차장님의 업체에서는 통합관리 솔루션을 쓰는 게 아니라 통합관리 업체를 하나 세워갖고 거기한테 다 일임을 시키는 거네요. 아이티 쪽 담당하시는 분이 하루 종일 네트워크 모니터링만 보고 계세요. 그때 운영하는 서비스가 비투씨 플러스 비투비 약간 이렇게 연계된 그런 서비스였는데, 문제가 생기면은 서비스에 영향을 끼치니까, 그리고 그 영향을 끼칠 때 바로 고객센터로 전화가 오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 빨리 해결해야 되니까 진짜 그것만 보고 있어요.
네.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거기서.
음, 그렇죠. 네.
예전에 그랬거든요. 한 칠 년 전, 팔 년 전 그랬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고된 게 옆에서 되게 많이 봤었어요, 진짜.
음, 맞아요.
저걸 벗어날 수가 없는 거야, 저 사람은.
네, 목, 목이 메이죠, 거기에.
요즘에야 뭐 이렇게 알림도 오고 한다고 하지만 예전에 그런 게 없었거든요.
그렇죠.
칠 년 전, 팔 년 전에 그런 게 어딨어.
그래갖고 한번 여쭤봤는데 어쨌든 차장님 쪽의 환경은 그나마 좀 낫네요, 그런 것보단.
그렇죠. 이제 이제 비즈니스 환경이 좀 다르니까 저희는 이제 저희도 사람인데 이십사 시간 뭐 맨날 야간 작업하는 거 짜증나잖아요.
음.
그리고 그렇게 운영을 해서도 안 돼요.
그래서 보통은 관제 서비스 하는 회사한테 맡기잖아요, 그런 걸.
네. 다 맡길 수는 없죠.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거 이것도 판단의 영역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사실 뭐 이글루가 됐던 어디가 됐던 안내 뭐 관제센터가 됐던 어디가 됐던 당연히 그런 데는 뭐 노두스가 됐던 아니면은 뭐 end user capa가 됐던 그런 걸 기준으로 해서 turnkey로 해서 받으면 좋죠.
네. 네. 네.
자기들은 비즈니스가 되니까. 근데 이제 이것 왜 아까 제가 판단의 영역이라냐면 이거 생각을 잘 하셔야 되는 게 당연히 운용을 하는 운용 담당자 입장에서는 요거 관제센터에다 넘기고 요것도 관제센터에 넘기고 요거는 데이터 센터 관제센터에 넘기고 이렇게 하면 밥그릇이 문제가 돼요.
야, 내가 할 일이 없어지네. 야, 그러네요.
예.
그런 게 있구나.
아, 왜 농담처럼 얘기하잖아요. 아이티 관련해서 뭐 문제 생기면 그 아이티 뭐 하냐 소리 듣고, 문제가 없으면 그것도 아이티 뭐 하냐 아무것도 하는 게 없는데 뭐 약간 그러니까 뭘 해도 저희는 특히 인프라 쪽 관련한 거는 잘해야 본전이라는 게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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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문제 안 생겨도. 뭐, 뭐 하냐고. 예. 예. 아, 그래서 진짜 중간만, 중간을 잘 타야 되는 거군요.
그래서 뭐 동일하게 느끼시겠지만 일부러라도 뭐 이렇게 야간 작업 하시고 할 때 뭐 공지도 일부러 세게 내고, 그리고 좀 민감한 시간에 뭐 한 번씩 일부러 죽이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왜냐면 존재감을 보여야 되니까.
어, 그렇구나.
예. 예, 그거 다 안 그런가요? 다 그렇지, 그렇지 않으세요? <laughs> 그리고 또 이렇게 좀 짤나게 하는 데 있으면 뭐 부서 중에 조금 소위 말해서 싸가지가 없는 데들은 일부러 뭐 좀 죽여가지고 되게 난처하게도 만들고 뭐
음. 어, 진짜요? 고개 끄덕이시는데 지금? 진짜예요?
그 다 비슷한 경험이 있을 거라 저는 봅니다.
어? 와.
예.
아, 무시, 무시무시합니다.
<laughs> 예.
와.
그거는 저희만 알 수 있으니까. 그리고 그거를 예, 맞아요.
와.
그리고 여기를 들어올 수 있는 거는 우리만 들어올 수 있으니까.
<laughs>
<laughs> 사장님도 문 두드려야 돼요. 못 들어와요. 예.
어.
그렇죠. 그게 기본입니다. 예. 당연히 비딩을 하죠. 예. 저희 이제 비딩 프로세스가 있어서 회사에 구매 부서가 있어서 예, 비딩 프로세스 때문에 사실 특정 금액 이상이 되면 quota 견적서를 세 개 이상 넣어야 되기 때문에 사실 그거는 이제 어떻게 소위 말하는 장난질은 조금 어렵고, 대신에 이제 좀 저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저희가 그럼 그들도 이제 읍소를 하죠. 우리 장비에서 마진이 안 남으니까 뭐 힘들다 이런 얘기 맨날 하잖아요. 대신에 저희는 유지보수 계약을 따로 맺어줬어요.
아, 괜찮네.
예. 그거는 그때그때 볼륨 보고 결정해요. 볼륨 보고 요게 좀 많다 싶으면 잘라서 가고 아니면 턴키로서 넘어가고. 그래서 기왕이면 다 아시겠지만 피엠 쪽으로 이제 맞춰서 가죠. 그리고 이제 금액을, 금액을 그 보고 난 다음에 말도 안 되는 금액을 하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reasonable한 선에서 서로 조절은 하는데, 근데 저희도 이제 사실은 그건 좀 민감한 부분이니까 마음대로 저희가 못 하니까 명확하게 해요. 저희 프로세스대로 해야 되니까. 하고 난 다음에 안 되면 얘기하고 자기들도 그래요. 못, 못 맞춰준다고 하면 못 쓰는 거거든요. 대신에 유지보수는 이제 좀 피곤하지만 담당자가 뭐 두 번 작업을 해야죠. 유지보수는 하나로 정리를 합니다. 아시겠지만 유지보수 업체가 N개로 쪼개지면 관리가 안 됩니다.
음, 음.
예. 대신에 저희는 좀 그런 건 있어요. 그 조금 다른 거는 cabling 업체는 별도로 해요. Cabling 업체는 저희는 조금 업계의 특성인데 저희는 차를 파는 데니까 대리점들이 있고 거기 막 이렇게 인테리어가 다 뭐 이렇게 휘황찬란해요. 휘황찬란하고 공사가 다 이렇게 물려 있어서 그런 것들은 별도로 하고, 예, 고, 아니요, 그건 저희가 컨트롤을 하지만 컨트롤을 하지만 그 아까 그 피엠 업체를 꼭 끼고 cabling 업체를 하지는 않고, 그거는 케이블은 사실은 공사의 영역이라서 오히려 인테리어 업자나 아니면 건물 공사하는 데랑 합이 더 잘 맞는 데를 추천을 받아서 이제 그냥 알려만 주죠.
아, 대리점별로 그냥 알아서 하라고? 아, 음, 음, 음,
뭐, 뭐 포트 맵이라든지 이런 거 전달해 주면 되니까 대신에 그거는 문서로 컨트롤 하고요.
음,
근데 그 외에 테크니컬하게 들어가는 거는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로 몰고 있습니다.
음.
장비도 가급적이면 맞추는데 안 되면 어쩔 수 없이 따로 쓰고 있습니다. 아, 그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얘기를 하죠. 아시겠지만 서티 걸려 있는 거 다 아시죠? 이제 그거를 이해시키는데 엄청 오래 걸렸어요.
구매팀에서 그걸 인정을 안 해주잖아요.
인정하게 만들어야죠.
예전에 제 회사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말씀하신 그런 케이스가 진짜 많았어요.
네. 네.
사업팀에서 추천을 해서 이렇게 결정까지, 이렇게 견적을 받아갖고 결정을 해서 올렸는데 구매팀에서 자기네 어디 인터넷 검색하니까 이거보다 더 싸던데 라고 들이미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보통 저희가 quotation을 이제 견적서를 뽑을 때 이제 그 그들은 뭐 알엠에이라든지 뭐 장비 뻐그러지면 갖다 주는 거, 에스엘에이 이런 거 개념을 잘은 모르잖아요.
음. 모르죠. 네.
그걸로 설명을 하죠.
음.
그걸로 설명을 하고 지금 여기서 뭐 이렇게 저는 표현했던 것 같아요. 그 저희가 차 파는 게 나름 뭐 명품, 명품이니까 우리 정식 수입한 거 있고 병행 수입하는 거 있지 않냐. 이게 싼 거가 병행 수입한 거다.
<laughs> 어, 이해하겠다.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직, 그러니까 어, 예, 그러니까 뭐 이렇게 그들의 눈높이 제 나름대로 설명을 했어요. 그랬더니 어 뭐 어, 수긍을 해주시더라고요.
아, 차장님 일 잘하시는 것 같아.
아니, 살려고 하는 거예요. 살려고.
<laughs>
<laughs> 살려고. 이제 대출 있으면 다 이렇게 살게 되죠.
아,
<laughs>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부분이 어려웠는데 저희도 한참 그것 때문에 많이 싸웠었어요. 악유도 많았는데 이제 한 반년 정도? 한 반년 정도 그리고 큰 프로젝트 몇 번 하면서 이제 이해가 되고 나니까 뭐 그거 갖고 크게 저걸 안 하고, 또 아시겠지만 구매팀에서 우선 협상 대상자 이런 식으로 따로 뽑잖아요.
음, 음, 음. 그렇지.
거기에 들어가고 난 다음에는 좀 이런 악유가 좀 많이 줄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 피엠 업체 같은 어떤 구매를 자주 하는 업체가 구매팀에서 관장하는 우선 대상 협상자 풀에 들어가면 그러면 이제 앞으로는 편해진다.
네. 그렇죠. 한결 쉬, 한결 쉬워지죠. 예. 그런 식으로 이제 그렇게 드라이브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음.